이 김기쁨이 전학 온 첫날에 빛나리 여고를 접수하고 말이야. 아, 이제 슬슬 서울을 접수해볼게. 야, 니네가 서울 4대 공주냐?
너 어디서 왔냐?
야! 1등이지 내가!
아, 다 이겼는데.
서울 통합 뒤에서 1등!
아니, 아직 한 명 더 남았어. 진선미여고 뒤에서 1등.
문과1등! 너의 이 주둥아리 술로 이 싸움이 폭력 없이 끝나서 정말 다행이야. <laughs>
아직 끝나지 않았어. 빛날여고 뒤에서 1등 김기쁨과 진선미여고 뒤에서 1등 홍윤아의 싸움이 남았잖아.
아니 뭘 그런 걸 걱정하고 그래. 우리가 또 그때 가서 너의 그 주둥아리 술로 그 싸움을 막으면 되지.
내가 한 번은 참겠는데 두 번은 못 참겠다.
뭐를?
너가 말하는 주둥아리 술에서 주둥아리라는 말은 짐승의 입이나 새의 부리를 속되게 표현한 말로서 올바른 표현으로는 구강의 활동을 활발히 하며 사랑의 정신을 혼미시키는 검법이라는 좋은 표현이 있어.
그래, 구강의 활동을 활발히 하여 사람의 정신을 혼미시키는 권법을 쓰면 되잖아. 에휴.
굉장히 좋은 표현이었어. 이그젝틀리. 근데 지금 이 순간에도 김기쁨이 여기저기에서 나쁜 행동 등을 일삼을 텐데 내가 일거수일투족을 따라다닐 수도 없고, 그리고 나보고 밥값을 내라고 할 거야.
아니 밥값이 얼마 한다고 그래. 친구 좋다는 게 뭐야. 밥값 이 이과 1등이 다 내주면 되잖아. 하루 평균 밥값은 5,000원. 세 끼를 먹으니까 15,000원. 둘이서 먹으면 30,000원. 근데 김기쁨은 하루에 세 끼를 한 번에 먹으니까 9끼면 90,000원. 그리고 간식에 야식까지 포함하면 하루 평균 150,000원. 일주일이면 105만 원?
고마워 이과1등. 역시 넌 내 친구야.
누구세요? 왜 초면인데 반말을 하시죠?
아니 아까 친구라고 밥값 내준다고.
<clears throat> 친구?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과1등! 지금 이렇게 장난칠 때가 아니야. 이 싸움은 무조건 말려야 돼. 평화로웠던 여학교마저 위험에 처한다면 서울은 되돌릴 수 없는 혼란의 시기가 올 거야.
장난? 내가 장난치는 것처럼 보여? 빛날여고 뒤에서 1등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 정보 1등. 아, 연락이 안 되지? 잠깐만.
정답은 61,900원이 아니라 37,140원이야. 왜냐고?
김기쁨의 말투나 억양을 들어봤을 때 충청도일 확률이 25%. 뭐?
충청도?
예체능1등이 충청도에서 전학 왔잖아. 어? 그러면 둘이 아는 사이일 수도 있겠다.
아, 근데 그 말투나 억양으로 봤을 때 충청도일 확률이 그냥 25%나는 거고, 그리고 충청도 인구가 550만인데 확률로 따지면 둘이 아는 사이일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
둘이 같은 학년, 같은 나이인 것도 계산이 된 거야?
같은 학년, 같은 나이? 그래봤자 1%.
가자.
응?
예체능1등 만나러.
야, 1%밖에 안 된다니까 무슨 소리야. 1%의 확률보다 더 높은 확률을 가지고 있는 정보를 지금 구하는 게 더 이득이야.
1%라는 확률은 없다는 것이 아닌 있다는 것이잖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고작 1%라는 확률이라도 지금 이것밖에 없다면 당연히 해야지. 예체능1등 만나러 가자. 가자, 이과1등.
야, 너 1% 몰라? 1%면 100분의 1이야. 지나가다가 새똥 맞을 확률이라고. 아유. 아, 뭐야? 바로 가야지. 진짜 새똥 맞았네.
아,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어? 우리 서울 4대 공주가 진다는 거 이건 말이 안 되지.
돼지? 돼지고기 먹고 싶다. 삼겹살.
난 돼지 껍데기. 아니 항정살. 아, 뭐라는 거야.
아유.
아, 야, 정신 차리라니까.
아.
와, 우리 서울 4대 공주가 패배를 맛보다니.
맛봐? 너 또 혼자 뭐 먹었어? 아, 같이 먹자고!
잠시만요. 이렇게 된 이상 돼지갈비 뜯고 가실게요.
아니, 뭐라는 거야. 야, 정신 차려.
아, 진짜.
야, 아, 우리가 이걸 빨리 진선미 여고 뒤에서 1등한테 이걸 알려야 되는데, 아, 이렇게 당할 수만 없잖아.
아, 씨. 아, 어떡해. 그거 알고 나면 진짜 우리 엄청 놀릴 텐데. 아, 창피해 죽겠어, 진짜.
야, 그 너 남자친구의 문과 1등이요? 대결 종목만 바꾸지 않았어도 우리 이렇게 되지 않는다니까.
그래, 뭐 걔가 뭐냐, 뭐 여자의 덕목은 뭐 어떻게 뭐 예, 이, 지, 의, 지, 의, 외형 뭐.
그래, 치고받고 싸워서 우리가 이기지.
아, 야! 아, 괜히 내 남자친구 탓하지 마. 그냥 깨끗하게 결과에 승복하면 되잖아. 아유, 그냥 그렇게 경기했었어도 분명히 우리 졌을 거야.
나는 진짜 귀한 구석 모르겠네.
야, 근데 그 너 남자친구랑 영화는 봤어?
아니?
어? 그럼 밥은 같이 먹었어?
아니?
아니, 그럼 카톡은 주고받거나 전화통화는 해봤어?
아니?
아, 그게 무슨 남자친구야?
야, 내가 좋아하니까 남자친구지.
야, 네가 좋아하는 뭐 남자친구냐? 어? 야, 그럼 내 남자친구는 다 방탄소년단이겠네? 어? 아, 억지 좀 부리지 마.
아, 야, 나 솔직히 이런 얘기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나 걔랑 뽀뽀했어.
뭐? 어. 뭐? 뽀뽀를 했다고?
야, 너 그거 강제로 뽀뽀한 거잖아. 내가 옆에서 그거 다 봤거든?
아, 무슨 소리야. 우린 합의하에 뽀뽀한 거야.
뭐야, 강제로 한 거야? 아, 그럼 남자친구 아니네.
야, 우리 서로 사랑해서 한 거야. 합의하에. 한편의 영화 같았어. 너무 감동이었지.
감동 웃기시네. 잠시만요. 서로 합의하에 뽀뽀했는지 확인하고 가실게요.
문과 1등이 조수연이 너무 많이 사랑해. 너무 감동이야.
뭐라는 거야 지금. 뭔 감동이야. 주먹을 왜 먹고 있어 지금.
야, 그러지 말고 우리 빨리 유나나 만나러 가자. 아, 몰라, 어떡해. 아, 그냥 가, 일단 가봐.
리듬 체클리.
자, 이 회오리는 회오리 감자를 뜻하기도 하지만 돼지꼬리를 형상해야 하는 돼지 삼겹살을 먹고 싶다는 나의 의미가 들어가 있지. 그리고 이것은 내가 회전 초밥을 먹고 싶다는 그런 의지가 들어가 있지. 8인분 먹겠어. 8인분 먹겠어. 리듬 체클리.
저기 봐! 예체능 1등이다!
어? 예체능 1등!
뭐야? 문과 1등, 이과 1등? 여기 웬일이야?
예체능 1등! 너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대한 갈망과 목마름이 있어. 이렇게 열심히 하는구나?
목마름? 난 목마르지 않은데. 나 아까 콜라 먹었거든.
그게 무슨 얘기야?
예체능 1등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목마름에는 콜라 같은 탄산보다는 수분 함량이 높은 이온 음료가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너까지 왜 그래, 이과 1등? 예체능 1등 다른 게 아니라 너 충청도에서 전학 왔지?
응. 리듬 잭틀리. <laughs> 내가 충청도를 다 평정하고 왔지. 내가 그때 영웅담 한번 들려줘? 내가 거리에 딱 나가면 말이야, 사람들 다 길에 붙었어. 내가 무서워가지고 내가 그때 딱 얘기하면 다 그냥 기절하는데 말이야. 아,
혹시 김기쁨 알아?
김기쁨? 김기쁨을 어떻게 알아?
우리랑 같은 학년이고 그 친구도 충청도에서 서울로 전학을 온 것 같아서.
김기쁨이 서울로 전학을 왔어?
뭐야? 김기쁨을 아는 거야? 이거 1%의 확률이 연속 두 번이나 일어나다니. 새똥도 맞고 김기쁨도 알고, 그러면 만분의 1이면 0.00001의 확률인데. 우와, 이거 뭐야?
김기쁨이 지금 서울 여학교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어. 이대로 가만히 있다가는 서울은 끝이 나. 너가 김기쁨의 질주를 막아줘.
안 돼. 난 못해.
아니 왜 못해? 친한 사이라며. 뭐 사이가 갑자기 안 좋아진 거야? 뭐야?
아니야.
어?
누구보다 친했었지.
어? 근데 뭐가 문제인데 왜 못하는데?
네. 전 여친이야. 전 여친이야. 진선미하고 뒤에서 1등이 이길 확률은 어떻게 돼?
유나야.
뭐? 먹칠을 해?
홍윤아가 이길 확률은?
온다는데 우리가 나가서 환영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겠지?